네, 여러분 오래들 기다리셨습니다. 오늘 우리 사랑스러운 그리고 너무나 예쁜 그리고 아마 대한민국을 일으킬 우리 예쁜 서우의 첫 번째 생일잔치 함께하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이 자리에 함께하신 여러분들의 크고 뜨거운 박수와 함께 오늘의 주인공인 우리 서우의 첫 번째 생일잔치를 함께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뜨거운 박수 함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저는 오늘 우리 예쁜 서우의 첫 번째 생일잔치 사회를 맡게 되었고요. 인사 올리겠습니다. 아나운서 이대겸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자, 오늘 저희가 처음으로 준비한 순서는요, 우리 서우가 지난 일 년 동안 어떤 모습으로 자랐는지 궁금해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. 그래서 서우의 예쁜 모습들, 또 건강한 모습들, 또 사랑스러운 모습들을 저희가 모아 모아서 한 편의 영상으로 함께 준비를 해봤고요. 이 공간이 저희가 극장처럼 깜깜하게 안전을 도와드리도록 할 거예요. 너무 놀라지는 마시고요. 우리 서우가 얼마나 예쁜 모습으로 지난 일 년 동안 잘 커왔는지 함께 하신 여러분들의 큰 박수로 함께 만나보겠습니다. 박수가 준비가 되셨을까요? 네, 큰 박수로 만나보겠습니다.